필수! 무사히 여기까지 오셔서 다행입니다. 전 벌써 며칠째 이 공허 분쇄자들을 상대하는 중입니다.
건설로봇
많은 병사들이 목숨을 잃었죠. 이 상태로는 제 기지가 오래 못 버팁니다. 요새가 완전히 무너지기 전에 저 공허 분쇄자들을 처리해 주십시오.
건설로봇 예. 안 좋은 일. 네. 무슨 일?
저기 균열 보이시지 말입니다. 분쇄자는 저 균열을 통해 전장에 나타납니다.
건설로봇
준비하십시오. 반갑게 맞이해줘야죠.
뭐? 건설로봇 준비 완료. 무슨 일이죠? 음. 네. 갑니다. 에이, 깜짝이야. 후방 계속하세요. 준비 완료. 뭐? 에이, 깜짝. 아, 네. 아. 건설로봇 준비 완료. 네. 에이, 깜짝이야. 무슨 뭔 일이? 에이, 아, 네, 안 좋은 일이. 뭔 일 있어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야, 야근이다. 시, 무슨 일이죠? 계속하세요. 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네. 안 좋은 일인가요? 뭔 일 있어요? 무슨 일?
숙여 나가신다.
무슨 일이죠?
광물이 부족합니다.
어?
시간 낭비하지 마라. 알았다고. 오지랖 넓기는.
건설로봇 준비 완료.
저기 무엇을 선택했고 난 총알을 선택하겠어.
내가 얻는 건 뭐?
<laughs>
뭔 일이? 네.
시간. 난 나쁜 남자야. 알았다고. 오지랖 넓기는.
좋습니다. 일과를 시작해보시죠. 목표는 저 분쇄자를 때려 눕히는 겁니다.
무기를 장전하라.
조만간 네 기지에 골칫게나 아픈 일이 생길 거야.
바보는 약.
목소리가 그것밖에
안 좋은 일인가요?
그래서 내가 얻는 건 알아. 나쁜
부끄러우십니까?
안 좋. 무슨 일이죠? 건설로봇 준비 완료.
공허 분쇄자를 처치했습니다.
무슨?
열받게 하지 마라. 아,
공허 분쇄자들이 우리 문을 두드리는 것 같습니다. 맞이할 준비를 하시죠.
사나이라면 행동으로 보여줘야지.
건설로봇 준비 완료. 후방 지원 대기 중. 아, 무슨 일이죠?
그래?
건설로봇 준비 완료. 뭔 일 있으십니까?
온종일 짓거릴 셈인가? 반드시 시간.
건설로봇 준비 완료. 마음대로 하세요.
방어 드론을 쓸 때가 왔군.
바보는 약도 없지.
무법자 한 명이야.
무기를 장전하십시오. 분쇄자들을 청소할 시간입니다. <laughs>
알아들었습니다. 안 되는 게 어디 있습니까? 좋습니다.
여긴
이게 어디 있습니까?
거릴
계속하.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공허 분쇄자가 파괴되었습니다.
그리핀, 수송 준비 완료.
광물이 부족. 광물이 부족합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그래?
전장의 균열 다수가 포착됐습니다. 상대해야 할 분쇄자들이 금방 나타날 겁니다.
시간 낭비하지 마라. 형님이라고 불러주면 생각해보지.
건설로봇 준비 완료.
이로
후방 지원 대기 중. 여긴 못 지켰는데요.
반드시 한다.
뭐든 말해요, 베이비. 일처럼 내가
건설로봇 준비 완료.
적대 대상 포착. 아군 기지로 접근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온종일 짓거릴 셈인가? 사나이라면 행동으로 보여줘야지. 형님이라고 불러주면 생각해보지. 알았다고.
이러고 그냥 가기요.
그래서 내가
공허 분쇄자들이 전장에 나타났습니다. 놈들을 제거하십시오, 사령관님!
바보는 약도 없고 시간 낭비하지 마라.
광물이 부족합니다. 공허 분쇄자를 없앴습니다.
언제든지
업그레이드 완료.
그냥 가.
기다리기도 지겹군.
뭘 도와드릴?
시간 낭비.
광물이 부족합니다.
형님이라고 불러주던 온종일 짓거릴 셈인가. 반드시
그냥 가기.
균열들이 열리고 있습니다. 분쇄자들을 바싹 구워버릴 준비하십시오. 금방 나타날 겁니다. 메비우스 특전대가 망할 대천사를 보낸 것 같습니다. 놈이 큰 말썽을 피우기 전에 파괴해야 합니다. 대천사가 작전상 후퇴를 하고 있습니다. 아마도 자가 수리를 하려는 것 같은데 놈을 더 빨리 공격할수록 더 빨리 수리를 저지할 수 있을 겁니다. 끝난 겁니까? 하, 저 녀석 싸움 좀 하나 싶었더니만.
곧 손님들이 오겠군요. 적 병력이 우리를 노리고 있습니다.
시간 낭비 말죠. 그렇게 하지. 이러고
방어드론 활성화.
열받게 하지 마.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행동으로 보여.
아니
사신이 마중을 나왔군.
그래서 내가 얻는 건
계속
업그레이드 완료.
내가
분쇄자들이 출현했습니다, 사령관님. 모조리 불태워버리십시오.
광물이 부족합니다.
방어드론 가동.
훌륭한 주말입니다. 이제 공허 분쇄자가 세 마리밖에 안 보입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딱 이거면 충분히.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그리핀 송신 완료. 내가 최고인 이유 알겠지?